Young hearts be free tonight. Time is on. Don't let 'em put you, don't let 'em push you around. Don't let 'em ever change your point of view. Paradise was closed, so he headed for the coast in a blizzard. They took it to a room apartment that was jumping every night of the week. Happiness was found in each other's arms as I stepped in. Billy danced his ears toward the pick up like a lunatic. Young hearts be free tonight. Time is on your side. Don't let 'em put you down. Don't let 'em push you around. Don't let 'em ever change your point of view.
우리가 저렇게
Billy wrote a letter back home to
우리 강남에서 왔어. 어디서 왔니?
나는 우리는 서울대 갔다 왔어.
니네 서울대에서 왔어?
시, 시안대로 시안대.
강남여자야.
시안서로 시안서로 훑어봐.
수고하셨어요. 오늘 아주 그냥 열정이 대단하셔요.
그렇지, 그런 거 아니구나.
저기 뭐야, 칠 번 웨이터 불러. 안 되겠어.
칠 번 조용필 웨이터 불러줘.
조용히.
음이 너무 좋으셔.
넘치다 넘쳐. 넘쳐 불러. 머릿속으로 해야지.
아니
어?
보고 해야 돼.
보고 해야 돼. 어, 그래 그래. 보고해 보고해.
보고 이거 처음 접하는 시야.
알았어 알았어. 그냥 저거 내가 정체를 가지고 온 것 같아.
이거요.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에?
시를 낭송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날이 발전해 가네.
오늘을, 오늘 낭송할 시는 임효진 원장님의 시입니다.
아,
제가 원장님 그 책을 보면서 어, 공감이 가는 글이 있어서 그걸 낭송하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신감이 생겼어. 임효림. 어린 나이지만 가난이 무엇인지는 알았어. 그러나 그 시절 어리기만 했던 나는 왜 공부를 해야 하는지 몰랐기에 그냥 보냈어. 그냥 지냈어. 노는 데만 정신을 팔고 책을 보거나 글을 대하는 건 남일처럼 그렇게 그렇게 어느 날 가난을 이기는 건 오직 공부뿐이라는 걸 알게 된 그날 나는 이것저것 생각할 시간이 없어. 책 보고 공부하며 매일매일 꿈의 발판을 마련했어. 이 가난을 이기는 최고의 승자가 될 거야. 이 가난은 충분해. 내 상대로는 어느 날 나에게 다가온 자신감. 그날 이후 나는 자신감이 생겼어. 덕분에 나는 더 달리고 달렸어. 지금의 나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르겠어.
이건 임효림 원장님 글이잖아.
아니 잠깐만.
어.
눈물 날라고 하네.
정말?
어.
잘해. 원장님.
아니, 사실은 선생님이 매일 오셔서 매주마다 하는 게 정말 달라지고 있잖아, 그죠?
책 속에 있는. 네.
근데 감정도 실렸죠, 표현력도 실렸죠. 근데 실력도 전혀 일취월장하고 있는 거 맞죠? 자, 그러면 임효림 원장님에 대한 걸 썼다면 답가가 있어야 되겠죠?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우후! 원장님, 한 말씀 해주셔야죠.
원장님. 네, 네, 네.
마음이.
어, 어. 그, 어, 원더풀 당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 책이 이제 제목이 원더풀 당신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 전에 나이를, 나를 노인이라고 부릅니다. 그 책을 메시지를 냈는데 그 책은 사실은 이제 복지관, 어, 한 이십 년 정도 복지관 다니면서 제가 느꼈던 점, 그리고 어르신들하고 대화했던 점을 썼는데, 이번에는 이제 원더풀 당신을, 그때는 에이아이가 없었어요. 그리고, 어, 쓰기 전까지도 없었고, 뭐 지피티로 쓴 건 아니고, 그래서, 어, 한 땀 한 땀 꾹꾹 마음을 눌러가면서 썼던 그 글들이, 어, 굉장히 지금 활성화가 되고 있고, 내가 원더풀로 살고 싶어갖고 이름을 지었던 것 같아요. 거기에, 어, 따르는 글들은, 음, 제가 봤을 때 다 존감으로 꾹꾹 눌렀습니다. 그리고 자존감 밑에 자신감이 있더라고요. 이제 남은 인생은 자존감으로 살자. 남들이 나한테 열등감으로 얘기를 해도 나는 굴하지 않고 그냥 이대로 즐겁게 느끼면서 재밌게 사는 게 내 앞으로 목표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는 순서는 없더라. 나는 순서는 있고, 또 마지막에 또 이번에 한번 어, 저희들이 아마 이, 이박 삼일로 우리 이제 박 교수님하고 상의를 했지만 어, 전자책과 종이책을 내면서 어, 정부 지원 사업까지 돈을 탈 수 있는 거를 한번 구상을 하려고 생각을 해요. 휴가 겸 이박 삼일로 어, 콘도나 아니면 펜션 잡아가지고 글 쓰고 또 힐링도 하고 쇼츠도 찍고 동영상도 찍어가면서 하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데 훌륭하신 분 모시고 하려고 해요. 제대로 검증된 분을. 그래서 어, 거기에 제가 느낀 점은 뭐냐면, 날 때는 주먹을 쥐고 누구나 잘 살아보겠다고 태어났는데 공수래 공수도 갈 때는 아무것도 못 갖고 가더라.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는 날 행복하게 웃으면서 내일 갈 것처럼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억울하게 살지 말고 즐겁게 살자. 그걸로 아마 글을 한번 써볼까 하고 지금도 생각 중입니다. 갈 때는 아무것도, 아파트도 돈도 친구도 못 데리고 가. 가고 싶어도. 그래서 가는 날 점점 행복하게 갔으면 하는 마음으로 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할 수 있겠죠?
네.
감사합니다. 임예림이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또, 또 주세요. 사랑합니다.
어, 나는 또 오늘 선생님 깜짝 놀랐네. 아까 이 우리 저 그저 이 선생님을 상대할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 아, 다 뒤로 다 빠졌어. 놀 수 있는 사람. 선생님 덤비더라고. 깜짝 놀랐어요, 내가. 오늘 처음 오셨는데 이광복 선생님 앞에서 들이대는 거 보고 내가 놀랬습니다. 어, 그죠? 어, 오늘 새 식구들이 진짜 오늘 많이 오셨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오늘 삼 회차 오늘 정국자 교수님 숟가락 나타 너무 즐거웠죠?
사진 찍어, 사진 찍어.
네. 자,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후! 언제나 멋진 수업 감사합니다. 자, 오늘 우리 아까 다 소개를 했지만 늦게 또 합류하신 분이 계시죠?
네.
과연 이분이 어떤 분일까 너무 궁금하죠?
네.
마이크 잠깐 드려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후!
사진 한번 찍자.
반갑습니다. 저는 송경화라고 합니다. 이렇게 갑자기 임효린 원장님을 통해서 왔는데요. 너무 행복한 시간이니까 오랜만에 정말 네크를 해본 것 같아요. 한참 놓았거든요, 네크는. 음, 네크 좀 배우다가 이제 배운 게 아니라 했어요. 지금도 하고 있는데 오늘 와서 너무 즐겁게 진짜 숟가락 잘 배웠습니다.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잘 이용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제가 뭘 소개할 거, 소개할 게 없어요.
노래 한 곡 해요. 노래 한 곡 해요.
제가 요즘 음, 병원 동행사 강의를 많이 해요. 병원 동행사 자격증하고 노인 돌봄, 요즘 뜨는 게 병원 동행사잖아요. 그래서 그쪽 계통으로 좀 하고 있고요. 대역케어 센터를 다니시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저도 강사로 지금 많이 활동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전문 강사로 뛰고 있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또 다음에 만날 것 같습니다.
제일 핫하죠, 뭐 그죠? 병원 동행과 돌봄이 제일 핫한 것 같아요. 자, 저 저희도 지금 그걸 하고 있지만 사실은 앞으로 제일 유망주, 유망한 자격증이 아닐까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지금 따놓으시면 내년에 더 강화되는 되지 않을까 하고 누구나 다.
이천에서 오늘 팀장이 얘기한 거야, 인정.
어, 사실은 우리가 이천에 지금 어, 지금 우리 삼십구 회차로 오늘 지금 나갔거든요.
어. 오늘 팀장님이 굉장히
수업, 수업을 나가고 있는데 사실 이천에는 여주는 있는데 이천에는 아직 이게 없었어요. 병원 동행과 돌봄이 없었어요. 근데 이 돌봄을 이제는 저희가 자격과정을 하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는 다른 통합, 노인 돌봄 통합을 다른 걸 많이 하면서 병원 동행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돌봄도 들어가 있는데 그거를 하니까 이제 팀장님 생각하기에는 아 뭔가 이 사람들 취업을 해줘야 되겠다 이 생각으로 시청하고 연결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천시청하고 손을 잡고 거기에 이제 회계사도 들어가고 다양한 사람 전문가를 집어넣고 사회복지사 전문가 넣고 요양보호사 한 사람 전문가 이렇게 다섯 명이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이분들과 함께 일기로 손을 잡고 취업을 하는데 일단은 저희가 기본을 백오십만 원 잡았어요.
시하고.
기본을 백오십 잡아서 이 방, 이분들한테 이제 누군가 오늘 어, 어디하고 연결해서 오늘 갈 사람 세 시간 정도 되면 누구나 다 손 들고 갈 수 있게 하는 그런 연결고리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바로 그냥 취업으로 현장으로 뛰지 않을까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들면 누군가가 앞장서서 만들면 기회는 언제나 온다. 근데 뭐요? 우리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앞으로는 병원 동행 매니저가 뭐 가사관리사 요즘 너무 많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는 프리랜서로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다른 일을 하면서 우리도 지금 이번에 하는 게 협동조합을 하는 꾸리는 이유가 다른 일을 하면서 두세 시간만 돼서 프리랜서로 일을 하자 이런 의미로 지금 출발하고 있거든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누구나 다 프리랜서를 할 수 있거든요. 선생님 나이에 관계없습니다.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맞, 맞습니다.
어, 이것이 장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런 좋은 기회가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 더운 날에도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십시일반 이렇게 그냥 무겁게 오면서도 떡이고 뭐 뭐 갖고 오신 사람들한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응.
자, 그리고 공지사항. 다음 주 우리 휴가하기로 했죠?
한 번도 나오지 마셔요. <laughs> 이 더운데 와서 헛걸음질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제가 공지방은 또 띄워, 띄워놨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 주는 더 멋진 수업을 하고요. 오늘
체조 어, 말씀 저 다음 주 하는 거 얘기해 주세요.
어, 우리가 다음 주 쉬고 그 다음 주에 사회차는 뭐죠? 건강체조 박경성 교수님이 진행할 거거든요. 체조는 뭐 어디 가서나 우리가 쓸 수 있는 거고, 나를 위해서도 필요한 거. 누군가 나는 이렇게 말해요. 누군가 어 선생님은 십 년 전이나 이십 년이나 왜 똑같죠 이래요. 그럼 나는 뭐요? 늘 언제나 건강체조와 함께 했다고 저는 자부하거든요. 이게 나의 건강 지키는 지름길이에요. 그냥 누구나 건강체조는 필요하다. 나를 위해서도 필요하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누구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오 주차에는 꼭 참석해 주기 바라고요. 자, 단체 사진 찍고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의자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너무 많아요. 예, 너무 많아. 예. 너무 많아.
자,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가 보증을 시켜주는 거죠. 오 년을 깎아줍니다. 아셨죠? 어, 여러분 얼굴에서 오 년은 기본 보톡스를 깔아드리니까, 어, 여러분. 자, 자, 갑니다. 일 번 포즈 가겠습니다. 일 번. 사랑해. 나를 사랑합시다. 아셨죠? 나를 사랑해야 누구도 사랑할 수 있죠? 사랑해. 자, 두 번째는 뭐예요? 자, 우리 한일 고려 화이팅. 양손으로 하겠습니다. 한일 고려 화이팅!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아자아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아셨죠? 양손. 자, 뒤에는 다 들어주셔도 돼요. 우리는요, 한 손만 들도 양쪽. 양손. 오쇼, 좋아, 좋아요. 세 번 가겠습니다. 세 번. 일 번 뭐였어요? 사랑해. 이 번은요? 화이팅. 삼 번은요? <laughs> 아자 화이팅!
저기 그 사진을 찍는 것도 공부더라고요. 근데 처음 찍어본 사람은 못 들이대들 못해요. 근데 자주 찍는 사람은 네가 왜 나 안 찍어? 빨리 찍어줘. 그 표정이 달라져. 이 표정도 연습이에요. 그래서 이미지 교육 많이 하잖아요. 그거 몇백만 원짜리거든. 이미지 교육 하다 보면. 근데 이 사진도 자주 찍으면 자기도 모르게 표정이 이쁘니 귀요미. 근데 이제 이게 일 차, 이 차, 삼 차 이게 이제 그 자료로 쓰기 때문에 그냥 그 찍는다 생각하고 어, 교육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어, 이빨 했으니까 이제 입만 다물고 마스크 좀 벗고 벗어주세요.
육 초입니다. 육 초.
네.
제가 뛰고 갔어요. 육 초 동안 이쁘게 강냉이 하고 계세요. 이분 복으로 들어옵니다. 저 입꼬리 올리면 복으로 복이 와요. 자,
사랑해.
사랑해. 자, 한 번 더.
그래도 눈 감고 있으니까.
화이팅, 화이팅.
잘해.
자, 그 다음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겠습니다. 하나, 둘, 화이팅.
얼굴 가리지 마세요. 얼굴 가리면 안 돼요. 이거 사람들이 다 한다고 자기 얼굴 입을 가려. 아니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그 다음에 마지막.
지켰습니다. 마지막. 올렸어요? 어, 좋았어요. 우리는 꼭꼭 하셔야 여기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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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천지 할렐루야 같다.
사람 많아 보여도 좋아.
아니, 해본 소리, 그냥 해본 소리.
해본 소리야. 웃자고 하는 소리.
어.
자,
아, 괜찮아. 유행은 따라가야 돼. 유행은 따라가야 돼. 덕분에, 덕분에 잘 되는 거예요.
네. 자, 갑니다.
갑니다.
웃자, 웃자 가겠습니다. 웃자, 웃자.
자.
이쪽은, 이쪽은, 이거, 이거, 이거야?
우리는 이거야, 앞에는.
선생님, 어, 그렇죠. 와우.
양손 손 들었어요.
센스쟁이. 확실히 우리가 십팔 년도에 만들었거든? 십팔 년? 근데 이제 전통놀이로 만나갖고.
제, 제대로 교육 가르쳐서 여기 아직도 살아있어요.
갑니다. 귀요미.
웃자. 웃자.
네, 잘했어요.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책상 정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아, 네, 만나요.
아유.
이거 이거 이거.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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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됐어요. 고맙습니다. 됐어.